오늘은 비와 눈으로 아침을 열었습니다. 산지에는 시간당 일에서 이 센티미터의 눈이 내리면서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내일 새벽까지 예상 강수량 보시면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적설량은 최대 십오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 해안가에는 진눈깨비나 싸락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오늘 오전 사이 강풍 예비특보가 발표됐습니다. 남부를 제외한 지역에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이십 미터, 산지에는 초속 이십오 미터로 매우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점검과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하늘빛 대체로 흐리겠고요. 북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낮 기온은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찬바람으로 인해 체감온도는 더 내려가 춥겠는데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칠 도, 서귀포는 육 도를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는 제주와 성산 팔 도, 고산 칠 도, 서귀포는 십 도로 어제보다 사에서 오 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와 남해 서부 먼바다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또한 오늘까지 바닷물의 높이가 상승하는 기간으로 해안가 저지대 침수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는 강한 바람으로 인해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구름 많고 흐린 날씨 보이겠고요. 이번 주말에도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